당근 효능과 부작용. 독특한 향과 주홍빛이 특징인 당근은 우리에게 친숙한 야채 중 하나로 다양한 요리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당근은 제주도가 전체 생산량의 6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면역력을 높이고 각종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우리 몸에 좋은 당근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항암 효과. 당근은 항암 효과로 잘 알려진 다양한 종류의 파이토케미컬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을 비롯한 많은 카로티노이드 성분들은 면역력을 증진하고 암세포를 억제하는 특정 단백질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눈 건강 개선. 비타민 A가 오랫동안 부족하면 시력과 관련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비타민 A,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당근을 섭취하면 시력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모발 건강 개선. 당근은 비타민 A, C, 카로티노이드, 칼륨 그리고 다양한 항산화 성분들로 이루어져 모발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 개선. 당근의 풍부한 카로티노이드 성분은 피부 건강에 유익하며 이러한 카로티노이드 성분이 부족할 경우 피부가 노란색으로 변하는 황색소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혈압 조절 기능. 최근 연구에서는 당근에 포함된 식이섬유, 칼륨, 질산염, 비타민C 등의 영양소가 수축기 혈압을 5%가량 낮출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 당근 섭취는 콜레스테롤 흡수를 감소시키고 인체의 항산화를 촉진시켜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당근에 함유된 펙틴이라 불리는 식이섬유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부인병 개선. 부인병이란 월경과 관련된 질병이나 여성만이 겪는 질병을 말합니다. 당근은 특히 생리통이 심한 여성이나 부인병과 질환에 효과적입니다. 당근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이는 차가운 위장을 가진 사람들의 심한 생리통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간 기능 개선. 당근은 간의 해독작용에 도움을 주는 글루타티온을 함유하고 있으며 플라보노이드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부작용. 당근은 당지수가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어떤 음식이든 과잉 섭취하게 되면 좋지 않습니다. 당근도 많이 먹으면 당대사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붉은색을 띠는 카로틴 성분이 풍부하여 과하게 먹게 되면 피부색이 노랗게 일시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당근 섭취를 중지하면 원래 피부색으로 돌아옵니다.